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러브티비입니다. 오늘 또 자세한 영상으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 일 년에 자동차 세금 이만 원대로 아주 경제적이죠. 자, 음악과 같이 출발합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 이천십이 년 형식이고요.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짧은 주행거리 못지않게 네, 실내외 공간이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차량의 생명은 엔진이죠. 엔진 소리를 먼저 생생하게 들어보시겠습니다. 엔진 미션이 양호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서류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스틱 기어고요. 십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무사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체 누유 일 곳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어, 정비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은 성능 보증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안심 구매에도 좋습니다. 등록 원부를 보시면서 주행거리 변화와 명의 변경 변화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검사할 때마다, 아, 명의 변경 때마다 주행거리가 전산에 표기되므로 실주행거리의 변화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 휠 타이어 상태도 모두 양호한 편입니다. 자, 자세한 영상으로 천천히 돌려보시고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 무려 사만여 대의 중고차 전시타운이 있는 수원역 이 번 출구 도착하셔서 전화 주시면 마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이치 오토월드, 어, 사백칠십칠 호 해피홈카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체에도 부식된 곳이 없이 깔끔한 편입니다.
연중 자동차 세금이 이만 원대로 아주 경제적인 차량, 스틱 기어에다가 기름값 절약에 최선의 선택을 하시는, 하실 수 있는 귀한 차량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 이천십이 년 이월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짧은 주행을 자랑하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에어백 있고요. 열선 가죽 시트, 씨디, 유에스비 aux, 핸들 리모컨, 시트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이 정도 자세하게 관찰하시면은 굳이 매매상사에 오시지 않고 결정을 해도 괜찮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 다시 한번 재점검 인포를 받으시고 또 마음에 안 드시는 곳이 있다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또 이렇게 정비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제작했고요. 이천십이 년 형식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 적재함을 살펴보았습니다. 적재함도 깨끗하게 관리한 편입니다. 적재함 사용 길이를 재봤는데 백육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넓이는 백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넓은 편이죠. 높고요. 적재함이 아주 좋습니다. 에어백과 핸들 리모컨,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있고요. 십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씨디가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가죽 시트, 유에스비 aux, 스틱 기어입니다. 기름값 절약형 스틱 기어, 순발력 좋은 스틱 기어입니다. 접이식 백미러 작동 상태를 살펴봤는데 에, 운전석 쪽이 작동이 안됩니다. 그래서 정비하도록 어, 권고를 해놨습니다. 출고할 때는 아마 정비가 되어 있어서 어, 완벽하게 출고, 출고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접 촬영한 영상으로 외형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꾹 눌러주셔서 격려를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격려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의 중고차 구입 도우미 역할을 알뜰하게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판단을 구하는 중고차러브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는 사만여 대 중고차 전시장 있는 수원역 이 번 출구 도착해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 연중 어, 자동차 세금도 이만 원대인 오 인승 밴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어, 구독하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행하세요. 감사합니다.